Popular. 오늘은 위키드 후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뮤지컬 위키드를 영화한 작품으로 오즈의 마법사의 프리퀄 이야기, 사악한 서쪽 마녀가 탄생하는 배경을 다루는데요. 어떻게 봤나요? 다들 재밌게 봤나요?
내가 제일 늦게 본 것 같은데 내가 보고, 보러 가기 전에 세 시간이라는 말을 듣고 솔직한 심정, 엔드게임도 아닌데 무슨 세 시간인가 <laughs> 라고 생각했는데 어, 막상 보니까 난 되게 재밌었다.
아, 재밌었어.
응.
아, 나는 이제 두 번 봤는데 한 번 자막으로 보고 한 번 번역으로 봤는데 처음 봤을 때는 내가 전날 잠을 너무 못 자서 <laughs> 졸고 말았다, 중반부에.
음. <laughs> 그럴 수 있지.
그래서 나는 내가 아 내가 이걸 재미없어서 졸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 보러 가기 전에는 이 뮤지컬이랑 원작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갔는데 그러고 나니까 더 재밌게 보이기도 했었어.
음. 음. 번역이랑 그냥이랑 뭐가 더 좋았어?
근데 위키드를 보면서 뭔가 아리아나 그란데가 연기를 했는데 아리아나 그란데 목소리를 안 듣는 건 좀 아쉬운 것 같기는 해.
음.
근데 번역에서 더빙 캐스트로 참여하신 뮤지컬 배우분들, 박혜나 배우랑 정선아 배우 중심으로 배우분들 노래 진짜 잘하는 것 같아.
음.
내가 뮤지컬에 대해서 많이 알지는 못해서 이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명성인지도 잘 몰랐는데 와,
어.
음.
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그래?
궁금하다.
아니, 이게 막 보니까 이 두 분 캐스팅이 막 엄청 실제로 보려면 돈이 많이 들 것 같다 막 이러더라고.
음.
아, 맞아. 나도 그거
어, 맞아.
두 분이 너무 잘, 어, 잘 하셔가지고.
봤어. 응.
나는 원작으로 봤는데 처음 봤을 때 약간 어렸을 때 해리포터 본 느낌?
음.
이었어.
음.
난 그래서 난 되게 엄청 막 가슴에 사무친다 이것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냥 진짜 진짜 재밌게 봤어.
음.
난 그 정도는 아니었네. <laughs>
<laughs> 음.
아무튼 일단 그러면 인상 깊었던 장면, 재밌게 본 미아부터 하나씩 골라주자면.
나는 그 학교에서 <clears throat> 학교에서 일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.
음.
이제 갈린다였던 그 글린다랑 이제 엘파바랑 이제 처음에 싸울 싸우잖아.
음.
처음에 되게 티격태격하는 장면이 되게 재밌었고, 그리고 그 클럽에서 춤을 추잖아. 엘파바 혼자 춤을 추는데 글린다가 이제 약간 겉으로만 착한 척 했던 거를 이제 마음으로서 울리면서 둘이 같이 그 춤을 추는 게 아, 굉장히 감동적이었다. 그래서 난 둘의 그 관계가 굉장히 좋았었어.
음. 그 마지막에 이제 엘파바가 떠나기 전에 글린다가 그 망토를 덮어주잖아. 춥겠다 하면서. 그게 난 되게 인상 깊고 좋았어.
음,
이제 딱, 아, 너의 길을 갈 때가 왔구나. 약간 이런 느낌도 들었고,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딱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마녀의 이미지가 딱 나오잖아. 그래가지고 그것도 뭔가
음.
음,
나는 엄청 인상 깊었고 좋았어.
음.
응.
어, 나도 그 마지막 부분이 진짜 좋았는데 그 부분을 보기 위해서라도 이 영화를 봐야 된다? 뭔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좀 압도적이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내가 이 뮤지컬 장면들 같은 걸 유튜브에서 좀 찾아보니까
음.
음,
뭐 와이어 같은 걸 활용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공간적 제약이 있는데 이 영화에서는 컴퓨터 그래픽이나 이런 걸로 제약을 없애버려가지고 훨씬 웅장하고 사람들이 상상력으로만 그렸던 그런 장면들이 눈앞에서 실현시킨 것 같아서
음, 음,
음.
아, 의미 있는 장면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. 그리고 그냥 전체적으로 뭐 에메랄드 시티나 학교 이런 영상미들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.
근데 난 깜짝 놀랐던 게 난 그래서 다 씨지인 줄 알았거든. 근데 막 그 열차도 보니까 실제로 구현했던 거고 학교도 세, 세트로 이제 구현을 했더라고.
어.
다 씨지가 아니라.
오.
음.
그래서 나는 진심으로 이 영화를 찍었구나 싶었었어.
음, 맞아, 맞아.
음.
아무래도 뮤지컬 영화다 보니까 뮤지컬에선 넘버라고 하는 노래, 어떤 노래가 제일 좋았는지 하나씩 골라보자면,
나는 진짜 아예 모르고 왔거든. 이게 오즈의 내용인지도 몰랐고 이 Popular라는 노래가 여기서 나온지도 몰랐었어.
음.
그리고 막 유명한 그 Defying Gravity도 몰랐었는데
음.
음.
그래서 들으면서 난 진짜 되게 다 새로운 노래로 들었고 그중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그 글린다랑 엘파바랑 싸울 때 부르는 그 What is this feeling이라고 혹시 기억나니?
음. 음, 음, 음.
자막으로 이제 밥맛 이씨라고 나오는.
어.
어 맞아 맞아. 밥맛 어 밥맛 그게 뭔가 아리아나 그란데가 학생 군단이랑 이렇게 맞춰서 춤추는 것도 되게 뮤지컬 같고 좋았고 계속 듣는 노래인 것 같아.
음. 음, 나는 미아보다는 조금 더 알고 갔었는데 그냥 위키드가 오즈의 마법사의 내용인 건 알았고 노래는 다 몰랐던, 그러니까 넘버는 다 몰랐던 케이스인데 나는 아까 말했듯이 그 마지막 장면이 되게 인상 깊어서 그런지 그 Defying Gravity가 되게 난 엄청 좋았어. 막 보면서 엄청 소름 돋았어.
음.
너무 노래를 잘해가지고. 응,
어 맞아 맞아.
음, 좋지.
응,
나는 음, 나는 이렇게 뮤지컬 영화 같은 거 볼 때 은근하게 내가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출연하는 배우들 노래하면서 춤추는 그 모든 사람들이 진심으로 뭔가 행복해 보이는 걸 좋아하거든.
응, 응,
보는 사람뿐만 아니라 이렇게 연기를 하는 사람도 다 행복해 보이잖아.
응, 응,
아, 나도 저기 한번 같이 있고 싶고.
음. 음.
그래서 뭐 위대한 쇼맨의 군무신이나 From Now On 같은 노래나 라라랜드 초반에 그런
응,
음.
고속도로에서 있는 씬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러는데, 여기서는 이제 에메랄드 시티 처음 들어갔을 때 나왔던 One Short Day라는 노래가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 어.
뮤지컬 영화에서 기대하는 그런 것들을 충족시켜줘가지고.
내가 이거 보고 엄청 찾아봤거든.
응,
이 영화가 난 이 세계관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얘네가 에메랄드 시티에 가서 약간 오즈가 이 에메랄드 시티로 온 거에 대한 막 연극을 하잖아.
응.
어떤 앞에 그래가지고 앞에 두 분이 나와 여자 두 분이 나와서서 노래를 하잖아.
어.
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그분들이 막 프리미어에 계신 거야. 그러니까 막 엄청 주목을 받고 계셔서 어 왜지 왜지 하고 봤는데 이제 뮤지컬 원작 위키드에서 엘파바랑 글린다 하셨던 분들이더라고.
음, 아, 그
그래서
어.
이디나 멘젤이랑 그,
어 맞아 맞아 맞아.
아,
크리스틴 뭐 그분. 그래가지고 되게 어 되게 의미 있는 카메오였다 싶었어.
그러게.
그 아는 사람들은 엄청 반가웠을 거 아니야.
그치.
그치?
근데 아, 어, 아무래도 영화 러닝타임이 두 시간 사십 분이다 보니까 나는 길긴 진짜 길게 느껴지긴 했거든.
음.
응.
음. 나는 나는 그냥 좀 길긴 했지만 그렇게 길다고 느껴지진 않았는데 이제 내 옆에 계셨던 분은 <laughs> 졸으셔가지고 이게 나는 영화를 오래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조금 긴
음.
음,
영화였지만 어, 그래서 뺄 부분은 또 없는 그런 영화였어.
맞아.
나는 뺄 부분은 없다는 건 인정하는데 힘을 좀 덜 주거나 좀 빠르게 넘어갔어야 될 부분도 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.
음, 음,
뮤지컬의 내용을 좀 충실하게 재현하기 위해서, 그런 스토리를 충실하게 재현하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한 것 같은데, 뮤지컬은 뮤지컬답게, 영화는 영화답게 불필요한 부분은 빠르게 전개시키고 그랬어야지 않나.
음.
음,
<laughs> 특히 나는 엘파바랑 피에로랑 갑자기 이렇게 엮이는 장면이 당연히 필요한 장면이지.
아,
근데 질질 끌린다라는 생각이 들려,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실 그때 내가 잠들었었거든, 처음 볼 때.
음. <laughs> 아, 약간 잔잔할 때.
<laughs> 어.
아, 근데 다, 한번 논란 발언.
음.
아니, 이제 똑같은 돈을 내고 보잖아, 어쨌든.
음,
음.
한 만 오천 원을 내고 보는데, 어, 재미없지 않으면 두 시간, <laughs> 두 시간 사십 분 영화가 이득 아닌가? 가성비 측면에서 이득 아닌가? 싶은 마음이
예.
음.
있습니다. <laughs>
아, 근데 나는 약간 닐 의견에 동의하는 게 나는 피에로가, 아, 물론 뮤지컬 원작에 충실해야 하니까 그랬겠지만 피에로가 꼭 필요한 역할이었나에 대한 생각도 있었어.
야.
뭔가 조금 더 둘의 서사에 집중해도 되지 않았을까?
음,
그러면 러닝타임이 조금 줄지 않았을까? 이런 생각?
음.
나도 일단 피에로 의견에, 아, 피에로 의견이래.
<laughs>
<laughs> 골, 골의 의견에 동의를 하는 게, 그 피에로 단독 그 노래 씬이 있잖아.
어,
걔가 처음에 와서 막 무슨
어, 어.
아.
빙글빙글 도서관 하던 씬.
응,
거기서 어, 뭐 굳이 이 노래가 필요한가? 뭐 싶긴 했는데 일단 일 번 그 배우가 너무 잘생겼었고 어, 이 번 그리고 그 뭔가 그거에 관한 이야기가 이 부에서 나올 것 같아.
응. 아, 그건 맞다. 아, 그치, 그치.
난 모르지만 이 부에서 나올 것 같아.
음, 실제로 나오지.
아, 스포하네.
아, 그니까.
<laughs>
나도 몰랐는데.
그리고 나는 또 약간 좀 아시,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게 그 사실 그 시사회 때
<laughs>
응, 응.
봤잖아.
음.
영화에 대한 정보가 진짜 하나도 없을 때 봤는데 난 이게 일 부라는 것도 모르고 봤어.
음.
그래서 맨 처음에 영화 자막에 일 부라고 딱 뜰 때 일 부가 나오고 뒤에 또 이 부가 있나 보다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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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아, 아, 그치. 그럴 수 있지.
<laughs> 이 부가 언제 나올 거다 이런 내용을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어가지고 왜 이렇게 느슨하게 진행되지?
어.
이, 어? 이, 이대로 끝나면 안 되는데? <laughs> 이러다가 끝나버렸단 말이야.
그냥 진짜 시즌 원이었던 거임.
음.
그래서 그 점도 아, 좀 알고 봤으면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,
응.
음.
그리고 번역이 조금 이상했어. 귀로 들리는 어떤
음,
음.
표현의 느낌이랑 자막으로 나오는 글이랑 느낌이 막 다르기도 하고, 그 맨 처음에 자막 뜰 때 왜 그렇게 <laughs> 어,
굴림체?
폰트?
그 폰트랑 위치랑 어, 난 시사회 때 그걸 봤으니까 아, 이게 가편이라서 이런가?
<laughs>
<laughs> 이런 생각했었는데 사람들이 똑같은 지적을 개봉했는데도 하는 거야.
아, <laughs>
아, 진짜 잘못 나온 줄 알았어, 그게.
나도, 나도.
깨진 줄 알았어, 뭔가가. <laughs> 어, 그거는, 어, 맞아.
아.
진짜 아쉬운 <laughs> 점 중에 그게 제일 큰 것 같아. 진짜 그 요상스러운 폰트.
음.
아, 그리고 뭔가 자막 같은 경우에도 나, 나는 이제 원작을 모르니까 그걸 이제 가사를 조금 이게 이제 직역이 된 게 아니라 한국판 뮤지컬 가사를 이제 차용을 하니까 그런 식으로 다르게 들린다라고 아쉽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
그치? 그것도 이제 뮤지컬의 어떻게 보면 요소를 그대로 충실하게 반영한 건데 영화는 영화답게 <laughs> 자막판은 자막판답게 했어야 되지 않나.
음. 아, 그건 인정.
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이 영화를 추천하는지 이런 사람에게 추천한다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나는 어 그냥 기존의 유명한 뮤지컬 영화들 있잖아.
음.
음.
그런 걸 좋아하면 이 영화는 재밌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, 어떤 평범한 대화를 하다가 느닷없이 노래를 부르는 그런 장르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, 좋아한다면 무조건 추천.
음. 나는 <laughs> 앞서 말했듯이 영화로서 가성비를 채우고 싶으신 영화 <laughs> 애호가 분들 꼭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판타지 세계관을 좋아하면 꼭 봐야 될 것 같아. 나는 이 위, 이게 위키드가 오즈의 마법사의 약간 창작물이잖아.
음.
재창작물? 어, 그런 점도 되게 막 충격적이었어. 막, 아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구나라는 점도 충격적이었고, 그리고 나는 그러니까 뮤지컬 원작을 보지 않았지만 뮤지컬 원작을 봤으면 이 영화는 되게 충분히 감동적일 만하다고 생각을 하, 하는 게, 영화관이 좀 그래도 사람이 차 있었는데 그 Popular에서 아리아나 그란데가 그걸 부르기 전에
음.
음.
약간 그 Popular라는 단어를 내뱉기 전에 사람들이 엄청 움찔움찔 하시더라고.
아.
그리고 이제
<laughs>
<laughs>
그렇게 부를 때 막 다들 안도하는, 아 이거지 <laughs> 약간 그런 반응이 있었어가지고 어 나는 그리고 약간 그 Defying Gravity 할 때도 사람들이 다 막 그냥 <gasps> 이러고 있는데 나는 처음 보니까 이렇게 하는데 진짜 원작을 봤으면 막 더 배로 감동적일 것 같아서 나는 그게 조금 아, 나 볼 때 원작도 보고 볼 걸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서
음. 음.
음.
원작을 보면 꼭 봐라 라고 말해주고 싶다.
음. 아까 닐이 그 위대한 쇼맨 언급해서 그런 정말 뮤지컬 영화류 특성상 엄청 화려한 영상미 그리고 되게 사운드가 풍부하고 그래서 그런 엔터테인먼트적인 영화를 좋아하면 이 영화를 당연히 좋아할 것 같고 진짜 뮤지컬을 엄청 충실히 갖다 놓은 영화인데 영화의 그 좋은 점, 씨지를 쓸 수 있다.
음.
그거를 더해 놔서 뭔가 뮤지컬이 갖고 있는 한계보다 조금 더 디벨롭된 영상물인 것 같아서 추천해.
어.
<laughs> 좋다 그냥.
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다음 영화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
안녕.